자, 과연? 오, 라프라스가 등장했고 카멘의 이로치 멜멜탈이 등장했습니다. 확실히 뒤에서 봐도 너트의 색깔이 다르다는 건 알 수 있죠.
피카 피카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새로운 지방의 환상 포켓몬 파란색 꼬리를 가지고 있는 이로치 멜멜탈을 한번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로치 멜탄을 획득했는데요. 한 박스를 두 번 정도 깠을 때 멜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파란 꼬리를 가지고 있는 이로치 멜탄 잡는 모습 한번 보시죠. 와우! 이제 이로치 멜탄이 등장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 너트 모양이 약간 진하고 그리고 꼬리의 색깔이 파란색으로 빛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카메라 클릭했는데 방금 보셨죠? 인사 뚝 할 때 꼬리의 뒤에 꼬리에 파란색 꼬리를 하고 있고, 자, 그러면 카맨이 야무지게 이로치 멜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로치 멜메탈까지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데, 자, 공은 들어갔고요. 가볍게 잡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아니, 렉이 걸려 항상. 좀 렉이 심해. 자, 이로치 멜탄 카맨이 드디어 2일차, 3일 지나고 이제 2일차에 잡아버렸네요. 와우! 파란색 전선 꼬리를 가지고 있는 이로치 멜탄을 야무지게 한번 잡아봤고요. 자, 그러면 한번 그냥 멜탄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비교가 되나요? 굉장히 작은 키를 가지고 있는 0.2m의 멜탄이고요. 이게 포켓몬이 잘 안 움직여져. 그리고 뒤에 이제 파란색 꼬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일반 멜탄 같은 경우에 좀 더 금속에 가까운 너트 모양을 하고 있고요. 아, 왜 안 돌아가? 두 개 정도 이로치 멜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멜탄끼리 먼저 교환을 한 다음에 이로치 멜멜탈로 한번 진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혹시나 반짝반짝 뜰 수도 있으니까 지금 부계정에 가지고 있는 거는 한 A등급이고, 카멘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약간 안 좋아. 조사했을 때 별로라고 뜨지만 한번 교환을 해볼게요. 와, 지금 교환창이 너무 빛나요. 역시 이로치랑 이로치랑 교환할 때 진짜 교환창이 빛나는 것 같습니다. 확정해볼게요. 서로 이제 도감이 등록돼 있어서 별의 모래는 800개밖에 안 되네요. 자, 특별한 교환은 1일 1회 가능하다. 오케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뜰 것 같아. 왠지 반짝반짝이 뜰 것 같아. 느낌이 좋아. 자, 싹 교환이 되는 순간이고, 조사했을 때 좀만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로치 멜탄이 등장했습니다. 가면에 도감이 왔고, 아, 반짝반짝이는 아니네. 조사 한번 해볼까요? 오, 그래도 시선을 끄는 뭔가가 있는 멜탄으로 올라갔네요. 다행이다.
피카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이로치 멜메탈 진화해볼게요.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이로치 멜메탈 출발합니다. 굉장히 작은 멜탄이고요. 이 포켓몬이 진화하게 되면 엄청 거대한, 그리고 녹슨 너트를 가진 이로치 멜메탈이 된다고 하는데, Let's get it! 오! 오! 이로치 멜메탈. 좀 더 여기 얼굴이랑 목에 있는 너트 부분이 진할 걸로 예상을 했는데 그거는 아니네요. 자, 한번 볼게요. 아, 이거 뒤에 있는 꼬리, 전선 꼬리가 이게 굉장히 매력이 있네. 파란색 전선 꼬리가 됐네요. 오, 한번 눌러볼게요. 오, 철주먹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포켓몬들의 이제 펀치 중에 제일 강력한 펀치에 속한다고 합니다. 오, 기술은 전기 쇼크와 파괴강선이 떴네요. 멜메탈. 자, 요것이 그냥 일반 멜메탈입니다. 자, 일반은 약간 금색에 가까운 얼굴과 목에 너트를 하고 있고요. 뒤에 있는 꼬리가 빨간색 꼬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로치 멜메탈 조금 더 진한 녹슨 느낌도 아니다. 약간 다른 색깔 이제 너트의 머리와 목에 하고 있고 꼬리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드디어 이로치 멜메탈까지 만들어버리는 카멘의 클래스죠. 자, 카맨이 이로치 멜메탈 파워 체크하기 전에 5km알이 한번 까지네요. 한번 까볼게요. 하나, 둘, Let's get it, 셋. 아, 썬더라이 나오네. 썬더라이 맞죠? 썬더라이가 나오네. 오늘은 여기 이제 카멘의 스승님, 블랑시 선생님한테 이제 마스터리그로 한번 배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로치 멜메탈의 출격식이다. 블랑시 선생님 한수 가르쳐주세요. 자, 과연? 오, 라프라스가 등장했고 카멘의 이로치 멜멜탈이 등장했습니다. 확실히 뒤에서 봐도 너트의 색깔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일반 기술은 전기 쇼크인가 그거 가지고 있고 충전 기술에는 파괴강선 들고 있는데 스페셜 어택 야무지게 한번 막아주고요. 역시나 싸울 때 뒤에 있는 파란 꼬리가 굉장히 매력적인 이로치 멜메탈입니다. 파괴강선 야무지게 한번 가볼게요. 파괴강선 Let's get it! Let's get it! 쫙 들어가주면, 아, 역시 라프라스가 세네. 마스터리그라서 조금 힘들다. 근데 격투할 때 보면 꼬리가 조금 더 짧아졌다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어요. 자, 파괴강선으로 라프라스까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프라스까지 정리를 했고요. 이로치 멜메탈. 오, 색깔 괜찮다. 뒤에서 보니까. 자, 글라이온이 등장했습니다. 글라이온. 전기 충격을 받아라 글라이온. 파괴강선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스페셜 어택으로 한번 맞고, 멜메탈이 PVP 할 때 은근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전기도 쓸 수 있고 강철도 쓸 수 있고, 그리고 뭔가 좀 센 느낌이야. 상대한테 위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포켓몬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약간 자랑도 할 수 있잖아요. 나 이만큼 멜메탈 진화시켰다. 닌텐도 스위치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약간 그런 느낌. 자, 일단은 툭툭 계속 치고요. 파괴강선으로 글라이온까지 정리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라이온 파괴강선 한번 쫙 맞아주면 그냥 죽어버리네요. 그냥 일반 멜메탈은 뭐 등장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이로치 멜메탈이 죽으면 그냥 끝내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프리저도 은근 작네. 카맨이 프리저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했는데 멜메탈 앞에 서니까 진짜 뭐 약간 구구 같은 그런 느낌이다. 자, 와, 왜 이렇게 잘 버텨 멜메탈. 죽질 않아요, 죽질 않아. 마스터리그인데 쉴드가 없는데 얼다바람 한 방 맞으면 효과가 별로지만 이제 죽네요. 확실히 강철이라 그런지 얼음한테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상한 상자를 통해서 이로치 멜탄을 얻어서 이로치 멜메탈까지 한번 진화시켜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